막다른 길 앞에서 멈추지 마라. 도산 안창호는 말했습니다. 길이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나아가라. 이 말은 누구도 닦아주지 않는 길이라도 스스로 개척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결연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길이 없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도산은 말합니다. 길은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라고. 누군가 이미 걸어간 길만 찾는다면 우리는 늘 뒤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두렵고 불확실하더라도 한 걸음 또 한 걸음을 내딛는 사람만이 새로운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도산 안창호의 이 말은 당신이 멈춘 그 자리에 당신만의 길이 시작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알려줍니다. 그러니 길이 없어 보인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이 걷는 그 발자국이 누군가에게 내일의 길이 될 수 있으니까요.